근데 그렇다면 제가 뵌 분들 중에서 이익을 남기시거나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혜택을 받으신 분이 없냐? 있습니다. 한 컬렉터가 생각나는데 제3강 드디어 제가 3강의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3강의 강의에서는 흔히들 말씀하시는 아트 재테크, 아트 투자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마도 기대하신 거에 부응하지 못할 것 같아서 우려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트 재테크, 아트 투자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아트 재테크 투자의 개념은 아시는 거와 혹은 생각하시는 거와 다를 수 있어요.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아트 투자를 돈의 수단, 돈의 목적으로 생각하시기보다는 그 아티스트를 서포트하고 그 아티스트 커리어에 내가 투자를 해서 함께 한다는 어떤 그런 생각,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아티스트를 서포터가 되어서 그 작품과 내가 함께 살아가면서 같이 성장하고 이런 어떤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삶의 풍요로움, 이런 어떤 나의 삶의 질에 투자를 한다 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3강에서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조금 더 확장된 개념의 투자, 그리고 그 아트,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트 투자로 대박 날 수 있을까? 주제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주식 투자 관련해서 어떤 분이 하신 말씀을 쓴 기사글을 봤어요. 그분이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지만 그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주식은 사는 것이고 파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주식을 사라, 단 팔지 마라 라는 말씀을 하셨고, 단 그 기업의 미래 가치에 대한 분석, 판단은 자기가 알아서 해라. 그건 자기 몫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만약에 이 모든 얘기를 그 앞에 주식이란 단어만 빼고 아트로 전환시킨다면 저는 그게 바로 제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어떤 공식이자 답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아트를 팔려고 사지 않고 아트를 내가 소장하고 함께 하려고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트를 통해서 내가 돈을 벌려는 생각보다 이 아트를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다른 어떠한 가치들이 있는지에 대한 한번 고민도 필요할 것 같아요. 꼭 돈이 아니더라도 아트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아트라는 것에 투자를 했을 때 돈이 아닌 다른 혜택, 다른 가치들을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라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기만의 가치를 명확하게 정의하시고 또 그 가치에 따라서 믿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무엇보다 즐겁게 art collecting, 아트 투자를 하시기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이제 이 일을 어느새 제법 <laughs> 오래 하면서 전 세계 수많은 분들을 만나 뵈면서 다양한 정말 아트 스토리들을 접했을 거 아니에요. 단 한 번도 나는 아트 투자를 해서 정말 대박 났다. 내 삶이 정말로 뭐 낮과 밤의 차이처럼 완전히 변했다 라는 얘기는 들어본 적 정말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뵌 분들 중에서 이익을 남기시거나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혜택을 받으신 분이 없냐? 있습니다. 한 컬렉터가 생각나는데, 미국에 계신 한 노부부 컬렉터이신데, 이분들은 70년대, 아마도 제 기억엔 70년대 중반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바스키아 작품을 갤러리에서 보시고 그 매력에 빠지셔서 그걸 구매하시고자 했는데, 그 주변에 모든 분들이 말렸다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그걸 구매를 하셨고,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바스키아는 80년대, 90년대 이미 슈퍼스타가 됐습니다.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판매가를 기록한 작품들, 대표적인 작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면 70년대 구매를 하셔서 2000년대 미술시장 세계화를 겪고 이 모든 과정을 쭉 보신 거잖아요. 그럼 그 사이에 이미 당시에 구매하셨던 가격보다 이 작품의 금전적인 가치는 몇 배가 됐을 거예요. 수십 배가 됐겠죠. 이분들이 그 작품을 지난 한 3년 전 2017년에 판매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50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 당시 70년대 저한테 말씀해 주시기를 4만 불 주시고 사셨는데 100억 넘게 그 작품을 판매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인상 깊었던 거는 그분들은 그거를 100억대 이상에 판매를 하시고 전액을 뮤지엄에다 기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걸 왜 기부하시기로 하셨냐, 도네이션을 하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냐 했더니 그 4만 불 주고 샀었던 그 작품을 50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서 이 작가가 슈퍼스타가 되고 그 사람이 현대 미술사에 남긴 업적, 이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build up 되는 모습을 보시면서 너무나 행복했고 너무나 즐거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큰 금액의 가격이 이제 측정이 됐는데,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즐거워했었던 어떤 그런 기분, 그런 기억들을 어떻게 다시 돌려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바스키아라는 작가의 작품을 많이 소장하고 있고 그 작가에 대한 어떤 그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뮤지엄을 선택하셔서 그쪽으로 기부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마도 이보다 더 센 어떤 <laughs> 그 투자 얘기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굉장한 어떤 스토리였고, 그걸 통해서 다시 한번 저도 아트 투자라는 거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Art collecting이라는 것과 아트 투자라는 것은 사실 그냥 단어의 차이인 것 같아요. Art collecting 자체가 아트 투자가 되는 거고, 아트 투자가 art collecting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품을 자기가 소장을 하고 그 작가에 관심을 갖게 되면 소장 후에도 그 작가가 하는 전시들을 다 보게 될 거고, 그 전시를 보러 다니면서 또 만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상상하지도 못했었던 수많은 스토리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작품 하나를 통해서. 그게 바로 그런 투자를 통해서 내 삶의 어떤 질이 좀 더 풍요로워지고 좀 더 나아지고 즐거워지는 그런 개념의 투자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저는 충분히 접근해 볼 만, 충분히 즐겨볼 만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트 재테크의 정말 진정한 가치란 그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좋아했던 그런 작품들을 즐기는 어떤 그런 즐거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 이야기는 콜렉터가 된다는 거, 콜렉터의 마인드셋, 어떤 마음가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혹시 락카펠러 패밀리라는 이름을 혹시 아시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1800년대부터 석유 사업으로 시작해서 미국 최고 부자이자 현재까지도 세계적인 부자로 불리는 가문 중에 하나인데요. 이 락카펠러 가문은 엄청난 아트 컬렉터 가문이기도 했습니다. 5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뉴욕 크리스티 경매에서 이 락카펠러 가문의 패밀리 컬렉션에서 작품을 대거 옥션에 출품하는 어떤 행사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큰 이슈였죠. 이렇게 많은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었고, 저 역시 가가지고 관람을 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는 막 기대가 되고, 과연 이런 사람들은 어떤 컬렉션을 했을까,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generation after generation 정말로 계속 모아왔는데 어느 정도의 규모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떤 부푼 마음으로 봤는데, 정작 보고 나서 나오니까 별 아무 어떤 느낌이 없었어요. 왜 이게 나한테 아무런 감동도 주지 못했고 어떤 영감도 주지 못했나를 생각해 보니까, 결국에는 제가 그 시대의 분들이 컬렉션 했었던 작품들과 어떤 공감대를 형성 못 시켰던 것 같아요. 이분들이 좋아했었던 거, 이분들이 멋있다고 했었던 거, 물론 미술사적으로도 너무너무 중요한 정말로 교과서에 나올 법한 어떤 작품들이 수도 없이 많았지만, 제가 아트를 좋아하는 이유, 제가 좋아하는 아트의 어떤 장르, 스타일, 이야기거리, 소재, 이런 모든 것들과 이분들이 얘기하는 아트와는 그냥 정의 자체가 달랐었던 거죠. 그럴 수밖에 없었었고, 그거를 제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되려 더 제가 어떤 아트에 대한, collecting에 대한, 혹은 콜렉터가 되어간다는 거에 대한 생각이 더 명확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는 더 심플하게 생각하고, 그냥 이 순간 내가 즐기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나를 위한 거, 그런 것들에 집중을 하고, 금전적인 어떤 목적, 투자로서의 가치, 뭐 이런 것보다 그냥 정말 내가 지금 좋으면 좋은 거고, 내가 지금 즐길 수 있으면 즐기는 거고, 그냥 거기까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제가 만약 이걸 콜렉션을 쭉 해와서 시간이 지나서 제가 나이가 60, 70, 80이 됐어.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때 가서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미리 앞서 나가서 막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 지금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좋아하는 거, 거기만 집중하는 게 아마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게 어떤 콜렉터의 기본적인 마인드셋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이상의 가치를 찾는다는 것 자체가 무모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아트, art collecting, 그리고 아트 콜렉터가 된다는 것은 정말로 단순하게 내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고 계속 더 좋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고 내 삶의 일부로서 함께하는 것이고 즐기는 것이고 그 이상의 것들은 그게 뭐가 됐건 간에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아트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의도한 대로, 제가 바랬던 대로 아트에 대한 어떤 생각이 조금은 편해지시고 쉬워지시고, 제가 의도했던 대로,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리고 제가 바랬던 대로 아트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줄어들고 좀 편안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처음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트는 즐겁고 쉬운 겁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분들이 아트를 즐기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트 어드바이저 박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